자, 이제 complex inner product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보면은 우리가 이제 이때까지 봤던 게 dot, dot product인데 dot product라는 건 결국에는 이제 vector space에 정의된 inner product예요. 근데 inner product의 어, 중요한 기능이 뭐냐면 첫 번째는 길이를 재는 거고 두 번째는 각도를 재는 거예요. 근데 음, 여러분 어, 각도, 그러니까 만약 우리가 어, 벡터가 복소수로 되어 있는 벡터가 있을 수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떤 벡터가 있을 수 있냐면은 뭐냐면은 요런 벡터가 있을 수 있겠죠. 자, 벡터가 이렇게 있는데 얘는 일, 이, 네, i고, 그쵸? 얘는 아, 그렇지. 얘는 뭐 i, 뭐 마이너스 i, 뭐 영 이런 이, 이, 이런 애들이 있을 수 있겠죠. 얘네들도 결국에는 이제 그거 똑같아요. 얘네들도 결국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얘는 결국에는 얘는 일에다가 i고 플러스 이에다가 j 플러스 뭐 i 이렇게 이렇게 k 이렇게 쓸 수 이렇게 standard basis vector로 나타낼 수 있긴 있는데, 근데 이 차이점이 뭐냐면요, 우리가 Euclidean 공간에서는 이게 앞에가 다 실수였다면은 이제 complex field에서 정의된 vector space는 이 안에 이 이 이 스칼라가 요게 이게 허수가 들어올 수 있는 complex number가 복소수가 들어올 수 있는 게 차이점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이 vector space가 vector space가 어디 정의됐다고 하냐면은 이 n차원의 이제 컴플렉스 그 field에서 정의되었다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Vector space over 어 complex field, complex number 되어 있는 field에 정의가 되었, 정의가 되었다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제 내적이 중요한 기능 중 하나가 길이였는데 어 길이랑 각도 재는 건데 각도는 여러분 음, 허수일 수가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각도는 그러니까 코, 정확히 말하면 코사인하고 사인 세타는 이제 그 값이 그 imaginary number를 가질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사실 우리가 보는 우리가 보는 코사인 사인 function은 뭐 되게 약간 실수에서만 이제 보는 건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결국에는 코사인이랑 사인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 값이 이제 각도는 이제 허수를 가질 수 있는데 문제는 길이에요. 길이는 길이는 어 거리, 길이라는 거는 우리가 실수해야 돼요. 길이는 실수예요. 왜냐면은 아 이거는 길이는 여러분 이제 길이는 어떤 한 길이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몰라도 돼요. 이거 그냥, 그냥 얘기하는 건데 어떤 한 길이하고 다른 길이가 있으면 길이가 왜 있는 거냐면은 길이를 비교하려고 있는 거잖아. 근데 complex number는 이게 대소관계가 성립이 안 돼요. 봐봐. i가 커, 영이 더 커 하면은 뭐 좀 그냥 애매해요, 사실. 왜냐면은 이게 complex number라는 거는 이제 수직선에서 이렇게 일 차원 공간에서 수직선에 있는 실수가 있다면은 complex number는 그 위, 여기 위 아래 이렇게 있거든요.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대소관계를 조금 뭐 비교하기가 조금 좀 애매해요. 그래서 거리는 우리가 실수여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가 지금까지 정의했던 방법대로 dot product를 complex number에 대해서 한다면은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전개해 보면 복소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 자기 자신에다가 이제 내적을 곱한 게 복소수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복소수 필드에 정의된 vector space는 내적을 좀 다르게 정의해줘야 돼요. 어떻게 정의하냐? 여기서는 a 플러스 bi가 뒤에서는 그냥 이게 그대로 나왔죠. 앞으로. 그쵸? 근데 여기서는 complex number에 정의된 내적은 뒤에 있는 이 복소수가 앞으로 나오려면은 이게 앞에 conjugate를 취해야 돼. conjugate가 뭐냐면은 자, 어, i의 conjugate는 마이너스 i. 그 conjugate는 a 플러스 bi의 conjugate, complex conjugate는 그, 그 복소수 부분, imaginary part에 있는 놈을 이렇게 마이너스만큼 곱한 걸 우리가 conju complex conjugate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어, complex inner product는 이런 성- 이런 그러니까 complex complex inner product는 자기 자신끼리 inner product를 했을 때 실수가 나오게 하기 위해 위해서 끔 위하기 위해 실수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 뒤에다가 conjugate를 취하는 게 complex inner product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확히 이제 정의가 뭐냐면은 자, 그 complex field에서 정의된 vector space에서는 inner product는 이 세 가지 정의를 만족해요. 첫 번째는 어, 자리를 바꾸면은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dot product는 뭐 유브이나 뭐 브이유나 뭐 똑같잖아. 근데 complex inner product에서는 U하고 V의 자리를 바꾸려면은 위에 conjugate 취해야 돼. 그치? Conjugate는 이게, 이게 실수잖아. 이게 실, 아, 이게 복소수. 이게 스칼라고 스칼라인데 스칼라에다 이제 conjugate를 빡 취하는 거야. 그치? 그리고 뭐냐면은 이제 어 linear 하긴 해요. 그 linear 하긴 한데 앞자리에서만 linear해. 그러니까 요 스칼라가 혹은 벡터 합이 여기 앞자리만 있을 때 그냥 이렇게 온전하게 뽕 나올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뒤에 있으면은 여기 있으면 얘를 먼저 바꿔주고 conjugate 바꿔주니까 conjugate 취해주고 그 다음에 나와야 돼. 그치? 봐봐. Linear only first. 얘는 결국에는 바꿔주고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complex conjugate, 그러니까 complex inner product는 뒤에 거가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그거를 뭐냐 요거를 이제 그거 어 뭐냐 conjugate를 취할 수 있으니까 얘, 얘랑 얘를 곱했을 때는 얘가 영, 영보다 큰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뭐냐면은 이렇게 이게 뭐냐면 이게 Hermitian dot product인데 어 complex inner product를 우리가 complex dot product 얘기하는데 complex dot product를 할 때에는 U하고 V dot product 할 때에는 그냥 dot product처럼 계산하긴 하는데 뒤에 나와 있는 오른쪽에 나와 있는 놈에다가 우리가 conjugate를 취하고 곱해줍니다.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요게 복소수 여기 안에 복소수가 있다 하더라도 여기에 이제 똑같이 곱해서 여기에 이제 conjugate가 취해지는 거니까 이게 실수가 되는 거겠죠. 그죠? 맞아요.
야, 요거 오타에 요거 C 해야 돼요. C, C. C 해야 되는데 이거 왜 U, B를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여기까지 되고 이거를 야 complex inner product를 왜 얘기했냐면은 음, 우리가 이제 앞으로 여러 가지 증명을 정리를 다룰 건데 이게 유클리드 공간에서뿐만 아니라 이게 complex field에서도 성립이 된다는 걸 보이기 위해서 이 complex inner product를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러면 야, complex number를 왜 하냐, 선형대수를 할 때 이 원숭이 책에서는 complex number 없거든요. 근데 사실 어, 겉으로 볼 때는 실수인 것 같은 행렬도 그 안에 복소수를 숨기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실수로 되어 있는 행렬인데 그놈을 대각화해 보니까 안에 뭐 고유값이 i가 나오고 뭐 이런 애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애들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엄밀하게 얘기하기 위해서는 이제 complex number라는 거를 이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내용을 했지만은 했지만 사실 통계학 할 때는 이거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왜냐면 통계학에서는 우리가 행렬이 언제 나오냐면은 이제 분산, 그 대표적인 예가 covariance matrix 나오는데 covariance matrix는 데이터 매트릭스를 이제 n by p짜리 A가 있으면 여기다가 A transpose해서 곱해준 거거든. 근데 이거를 나중에 배울 거예요. 이런 행렬은 self adjoint 해가지고 얘네들은 eigenvalue가 다 실수예요. 그래서 통계학 공부하신 입장에서는 요거 복소수 같은 거 볼 필요 없고 우리 물리학 공부하나 뭐 다른 거 공부할 때는 이게 만약 공학 이런 데는 complex 너무 필요한 것 같은데 우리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 정도만 알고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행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